오, 움직인다. 오! 자, 볼까요? 우리 배틀그라운드 업데이트 올 패치 노트 미리 보기.
팀원을 부활시킬 수 있는 부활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신규 부활이요? 이거 김블루가 얘기했죠? 이천이십삼 년 로드맵 중 하나입니다.
에란겔, 미라마, 데스터 맵에만 추가되는 점 참고하세요.
형 사녹은! 그래도 사녹은 형 북캠 러브다이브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저 성신탑인가 본데 저기? 되게 많다. 살릴 수 있는 곳이. 야, 저기 뭐 있다 저기.
아, 나 사고 바뀌었어.
오, 블루치 무성 송신기 활성화됐대.
오,
대박. 근데 블루치 여기 왼쪽 위에 보인다. 이거 살아있는 상태에서 뺄 순 없냐고? 되겠냐고. <laughs> 그럼 슬슬 오자. 어딨냐 희생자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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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가 있어.
<laughs>
어, 일로 와. 내가 배달시켜드림. 저승까지.
딱 죽기 좋은 날이구만.
어, 이거구만. 근데 왜 좀 디자인 좀 이쁘게 해야지. 아이, 진짜 대충 했네 진짜. 캠핑장 가면은 그 모기 포집 그거 <laughs> 기절 한번 딱 그냥 딱 그냥 딱 그냥 일로 와. 업어서
어, 죽었어.
태우기.
우와, 오,
내려봐. 내리는 것도 되네? 그럼 잠시만. 태우고
응?
내가 운전을 해봐야겠다. 오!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자, 내려봐. 내려져?
어, 내리는 중이라고 떠요.
어, 내리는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야, 죽는다!
어, 안 돼.
에이?
아, 어?
<laughs> 에이? 아, 블루칩이다. 아, 이 닉네임 이렇게 뜨는구나.
어,
Good.
잔인, 잔인한 사람.
있는 거죠?
아이, 그럼 이제 살리면 되지. 여기서 터치. 어?
우와,
어, 움직이면 안 된다. 오! 오, 씨! 이거 뭐야?
오, 소리, 오, 소리 한다. 오, 소리 한다.
오, 오, 오!
여기서 약간 비캔디 그, 오, 오, 뭐야 이거.
오! <laughs> 씨! 야! 야, 취소, 취소. 안 멋있다고 한 거 취소. 개 멋있어. 야, 개 멋있어.
개 멋있어.
어,
어, 십 초 뒤에 비행기 탑승.
오! 어디로 올라나? 아, in circle로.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어, 좋은데?
아,
우와, 대박.
그럼 여기는 템은?
오.
근데 저 아무것도 없는데?
그건 알아서,
에?
완 아무것도 없니?
알아서 하고.
어, 블루치 이렇게 뜨구나.
그 빨간색 표시로 뜨는데?
적팀도 뜸? 어? 못 죽나? 어, 주어지네? 이러면 안 된다고요, 배틀그라운드. 이러면 들고 튄다니까?
맞나 저거?
남이 쓰는 거 보고 싶은데. 이거 한 번만 죽어줄래? 먼저 쏘는 사람이 죽이는 거야. 자,
먼저 쏜 사람이 있나요?
다른 팀이야.
하나, 둘, 셋.
우리 짱구 맞지?
빨리 죽여, 빨리 죽여. <laughs> 그렇지. 뭐 여기까지 들려? 빔은? 우와! <laughs> 우와!
우와!
나 저 위에 올라가 보고 싶어. 그러면 뭐다? 한 명이 또 죽어야겠지? <laughs> 자, 형 믿고 있었다고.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는 기믹이 필요해. 이렇게 재밌는 것들. 죽여.
어? 야, 우리 집 태워봐. 위기의 순간에 태워서 <laughs> in circle을. 캬. 운전석에도 태울 수 있다고? 벌써 머릿속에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데? 적을 운전석에 태워서 바로 연료통 밑에 깔고 <laughs> 탈 것 트렁크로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어? <laughs>
Goodbye, my old friend. Thanks for all the advice.
<laughs> 아이디어 좋은데? 근데 트렁크에 사람이 들어가진 않아요, 여러분. 클랜이 생겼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클랜 만들면 들어올 겁니까? 아, 여기 오른쪽 아래 있다. 클랜. 아, 여러분 클랜이에요. 자, 클랜 생성. 뿔몬 클럽. 이대로 만들어. Good. 야, 신청 넣어봐. 테섭 있는 사람. 오, 들어온다. 아, 근데 그게 없네. 신청할 때 한마디. 배틀그라운드 듣고 있나요? 스물셋 짝대기 남 짝대기 닉변 가능 짝대기 서울 짝대기. 이거 있어야 되는데. 아, 웃으라고 한 얘기가 아니고 진짜 필요하니까 넣어주십시오.
이거 핑 찍으니까 옆에 클랜명 뜨네, 태그.
오, 그렇네? 오, 클랜원을 다 자르고 나서 해체가 된대.
클랜을 해체는 어떻게 해? 아, 만들자마자 자르기까지 간다. 추방을 하고. 와, 정말 클랜을 해산하시겠습니까?
아마
클랜 해산 후 이십사 시간 동안 클랜을 생성하거나 가입할 수 없습니다.
어 가입을 못해?
어?
근데 쟤는 이미 다 해체.
돌아오세요! 우리 클랜원들! 이거 전부 다 김블루 때문입니다.
<laughs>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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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너 마이크 켜져 있어 계속.
너도 켜져 있어. 뭐야? 배틀그라운드 운영자분들 이거 톡을 좀 고쳐주세요. 자꾸 이상함.
어, 야, 우리 클랜원 두 분이야 집 앞에. 인사드려. 네가 잘못해가지고 지금 이 앞에 공룡이랑 지금 빡빡이 십 분 전만 해도 우리 지알비 클랜원이셨어.
안녕하세요. 아하, 안녕하세요.
<laughs> 나 혹시 <laughs> 놀랬니? <laughs>
<laughs> 제가 너무 죄송한 나머지. 근데 나 한번 살아나고 싶음. 나 죽여주세요.
어?
바로 뒤에 있음.
내가 죽여줌.
음. 그거 나 저기 위에 살릴 수 있거든?
어? 근데 갑자기 좀 귀찮기도 하네, 살리러 가려니까.
아하, 다음에 채팅창에다가 저, 저 굴리모부터 죽이라고.
뭐 저 색 뭐라고?
내가 <laughs> 뭔 소리야.
방 앞에 뭐였냐? 아니 뭐였냐 방금? 자, 김블루를 불러보겠습니다. 어, 쏜다!
오오오오.
어, 잠시만! 잠시만! 안 되겠다.
연막 깔아야겠다.
나 이럴 줄 알고 어?
죽는다.
이 자식아 어? 내 방패까지 준비했지.
자, 역시.
아, 근데 앉아서 안 되네?
와, 저 연출 봐. 번쩍번쩍거리는 거.
오.
와.
오.
우와.
오.
아, 근데 저기 위에 글귀가 별로 안 이쁘다.
야, 이거
어, 저거 야, 맵 누르면 저기 반짝반짝거린다.
아, 맞네. 오.
오.
오, 처음 봤어.
오.
그러니까 조금 저거 위에 좀 유치하다. <laughs> 정확히 내가 제가 유아이 디자인을 몰라서 잘 모르는데, 오, 이렇게
저는 이 발언과 관련이 없습니다.
김블루 클랜 굴림부와 함께합니다.
뭐라?
방금 바로
<laughs> 제 클랜 방금 제가 낚시로 해체시켰습니다.
<laughs> 클랜 옮기는데 이십사 시간이 왜 필요한 거임? 이것도 배틀그라운드 좀 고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바뀝니다, 여러분. 김블루가 저 말하면은 해체됩니다, 여러분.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 아, 어, 뭐야 얘는. <laughs> 야, 너 내려 살려줄게.
어, 내가, 내가 한 번, 내가 한 번 모셔왔어.
누구세요?
반가워.
<laughs>
보여줄게 팀원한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잘가! 팀원한테 꼭 살려달라고 해야 돼. 아, 어?
어, 어.
아니 나는 난 진짜 선의를 다해서.
죽인 거지.
어 저기 있다. 너 팀이니 쟤?
바깥에 보이지?
뭐야, 죽었는데?
돈마테.
김블루?
<laughs> 어?
돈마테.
쟤도야 업어와라.
내가 잘
뭐 내려오는데? 뭐 내려오는데?
나 지금 블루치로 보내려고. 어 뭐야?
어 뭐야?
아 뭐고?
<laughs> 안돼!
야 저 야 저 글라이드에서 수류탄 터뜨렸어.
오, 공중폭격 뭐야?
굴림보 위험해! 비켜! 어, 근데 야 운전하게 타면 어떻게 내려? <laughs>
어디 갔냐? 따개비로 안 가고 그냥 뛰었나?
오 발소리! 아 여기 있네! 야 순순히 내 차에 타라. 순순히 내 차에 타라. 어? 아 못 타는구나.
아래 죽었네.
아 내가 타네. 아. <laughs> 와 탔다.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혹시 뿔멍분들 이런 거 원하시나요 혹시?
아 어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어, 어, 어.
<laughs>
아 근데 송신기만 있으면 보내버리겠는데. 어? 이 친구 좀 잘 부탁해.
아 걱정하지 말라고.
자, 어, 잘 부탁해. 어.
걱정하지 말라고. 아까 너가 나한테 하려고 했던 거 <laughs> 바로 그냥
<laughs>
<laughs> 저걸 하고 온다고?
<laughs>
설마 그거? 설마 그거?
그걸 하고 올게.
아니 이런 악마가 악마 같은 녀석.
가라! 어 뭐야? 아 저 뭐야?
뭐야?
어이?
뭐야?
뭐야, 따개비에 사람이 있었어?
바다에 수영하고 있었는데 그 차에 치였어.
어 진짜로? 말이 되냐 진짜로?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다니까. 천만 분의 일 확률을 뚫고. 야, 한 번도 본 적 없는 화면이었다 이거. 어 뭐야?
악마 같은 녀석.
아, 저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개신.
뭐야? 뭐야 말이 야!
아니.
야 말이 되냐 이게? 진짜 짜고 하기도 힘들겠다 이거.
그걸 하고 올게.
뭐야 이게?
야, 오늘 맛있는데? 아, 오늘 배틀그라운드 박수. 아군을 극단적으로 자주 되살릴 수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김블루라면? 하지만 제가 있는걸요?
올해 조회수 일 위 세드님을 모시고 피씨배그의 미래를 살펴보자.
이거 영 점 영육이에요.
영육이요?
예. 이게 영 점 영육, 영 점 영육, 영 점 일.
영 점 영육?
장인 초대석 에미사구 장인편.
이거부터 봐달라고 딱 집어 얘기했어. 자, 실력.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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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뭐야, 잠시만.